이렇게 내려오던 추세도 지금 오늘 올라탔어요. 일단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와이팜이고요. 종목코드는 삼삼이오칠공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 오후 세 시 삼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와이팜, 어, 지난번에 이제 바닥을 좀 지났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었고, 그러면서 최근에 그대로 상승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뭐 요날 한번 쭉 뺐다가도 그대로 끌어올릴 만큼 힘이 어, 있다는 부분을 좀 증명을 하게 되면서 그대로 상승 추세 이어오면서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조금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는 부분은 그동안 이렇게 내려오던 하락 추세를 이런 식으로 내려오던 하락 추세를 오늘 좀 넘기는 어, 이런 부분이 나왔어요. 이런 캔들이 나왔어요. 지금 여기 저항 라인이랑 끼어가지고 잘 보이진 않고 있는데 오늘 굉장히 밑으로 뺐다가도 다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와이팜 같은 경우 이제 파이브지, 파이브지 관련주로서 이제 내년, 아, 내년이 아니라, 어, 내년이 아니라 이제, 어, 올해 이제 상, 하반기, 하반기부터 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 와이팜은 피에이 모듈 요거, 어, 요거를 이제 삼성전자 쪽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는데, 이 파이브지 스마트폰, 특히나 중저가 스마트폰, 삼성의 중저가 이 파이브지 스마트폰에 이 피에이 모듈이 들어갑니다. 근데 그게 기존의 포지 대비해가지고 두 배로 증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두 배로 증가한 대당 네 개에서 다섯 개 해가지고 과거 대비 요 포지폰보다 훨씬 더 실적이 더 빠르게 증가할 수가 있겠다라고 나왔던 얘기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하반기에는 좀 실적 회복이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와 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내려오던 추세도 지금 오늘 올라탔어요. 일단 올라타면서 내려오던 하락 추세는 일단 뚫어줬다. 추세는 뚫어줬고, 여기서 이제 완전히 지금 최근에, 최근에 올라오던 요 추세를 유지를 하느냐가 중요해 보이네요. 지금 딱 앞에 여기 저항 라인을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약간 끼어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 구천오십 원에서 대략적으로 구천이백 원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요 구간, 요 구간이 기존에 원래 이런 식으로 지지 라인으로 형성이 되었던 그런 부분인데, 이번에 뚫고 내려오게 되면서 저항 라인으로 변했어요. 그만큼 굉장히 삼중바닥 거의 다졌던 그런 부분인데 뚫리게 되니까 그만큼 또 뚫기도 어려운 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딱 그 라인을 앞두고서 마감이 됐어요. 앞두고서 마감이 됐고, 여기서 이걸 뚫어주느냐 마느냐가 제가 봤을 때 이거 추세가 전환이 완료가 됐느냐 마느냐, 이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는 거냐 마느냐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모멘텀적인 부분, 실적 모멘텀이 이제 괜찮게 어, 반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뚫어주는데 한 표를 줄 수가 있겠네요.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뭐 외국인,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크게 뭐 눈에 띄는 부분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매수세가 최근에 그래도 좀 들어왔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프로그램 매수 잡히면서 좀 매수로 잡힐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맨날 매도를 쳤죠. 맨날 매도를 치게 되면서 요때 좀 많이 나왔었는데 팔월 이십육일 날 거래량 터지면서 요거 보호예수 물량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요때도 좀 거래량 좀 터지고 했었는데 어쨌거나 최근에 좀 바닥권에서 좀 많이 나왔었죠. 요런 물량들. 이렇게 물량이 엄청 많이 나오고 나서 최근에 갑자기 매수도 잡히고 물량이 그렇게 그 전보다 좀 많이 줄었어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 좀, 어, 이런 좀 악성 물량이라고 할까요? 기관 물량들인데, 어, 약간 좀 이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와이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실적 모멘텀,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모멘텀이 현재는 존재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육십일선 넘겨주느냐, 거의 요 저항 라인과 거의 걸쳐서 생길 것 같은데 여기를 뚫게 되면은 육십일선 넘겨서게 되면서 완전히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상 이번 주 오늘 마감되었죠. 그래서 십 주선 부근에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십 주선 부근에서 마감이 되었고, 주봉상으로도 이제 거의 뭐 저항 라인, 저항 라인, 아니, 원래 기존의 지지 라인이었는데 깨면서 내려와 버린, 그렇게 되면서 저항 라인이 돼버린 그 라인 부근에서 마감이 되었어요. 요가, 요 구간. 그래서 주봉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상으로도 최근에 계속 내려오던 하락 추세, 계속 내려오던 하락 추세, 하락 추세를 꺾어 주려고 하고 있어요. 꺾어 주려고 하고 있고, 어, 이런 부분에서 지금, 어, 상당히 추세 전환이 많이 임박하긴 했다. 그러니까 요거를 완전히, 어, 완전히 좀 해주느냐 마느냐, 완전히 이제 확인까지 해주느냐 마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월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번 달 바닥 찍고서 올라오는 거죠.
바닥 다지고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적어도 팔월달 음봉은 다 먹어주는 흐름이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먹어주면서 올라와 줘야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어 보입니다. 월봉상으로도 계속 흘러내렸죠. 거의 상장 이후에 상장 이후에 계속 흘러내렸던 이런 부분이 보였는데 이번 달 그래도 양봉 만들어주면서 이제 바닥을 어느 정도 다질 것 같은 어, 이런 부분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부분이 되겠다. 거기다가 모멘텀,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모멘텀 또한 발생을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 어, 추세 위로 올라오긴 했는데 지금 앞에 이 저항대를 앞두고 있다. 정말 딱 걸려 있습니다. 구천오십에서 구천이백 요 구간만 넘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넘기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대략적으로 만 천 원 구간까지는 한번 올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거든요. 만 천 원대 구간, 요 구간, 요 구간도 좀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만 팔백에서 만 천 원 정도 요 구간까지는 한번 올 수가 있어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와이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셔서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홈페이지가 나와있죠. 여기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메뉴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침부터 장 시작 전부터 장전 브리핑을 미리 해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공지사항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고, 이런 식으로 장전 어, 미국 증시, 전날 미국 증시 이런 현황 등, 그리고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어, 그런 얘기들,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장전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장이 시작되게 되는 아홉 시, 장 시작되는 아홉 시가 되게 되면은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단타 종목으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이런 식으로 매수가랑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고 있는데 어, 이런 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에이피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버전과 피씨 버전이 있는데 이 테마주에 대해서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테마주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거고요. 여러 가지로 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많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